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오 세대 사십 티디아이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이만 이천 킬로미터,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오천오십만 원, 이 금액에서 할인이 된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출고 이천이십 년식 주행거리는 약 이만 이천사십사 킬로미터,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이천사십오 킬로미터, 앞좌석 휠의 기스 거의 없어 보이고요. 너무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엔진룸, 앞좌석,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장착이 되어 있고, around view에 후방 카메라, 오토 라이트, 차 너무 깨끗하죠? 뒷좌석, 선루프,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이십 년식 아우디 에이식스 오 세대 사십 티디아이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이만 이천사십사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오천오십만 원. 우선 문제 생길 일도 전혀 없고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기 때문에 최대한 할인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